장윤정 하트 도경완, 셋째 소식 전하나, 도도남매, 행동에 깜짝, 내생활. 내 아이의 사생활, 장윤정과 도경완이 셋째 출산을 권유받는다. 8일 방송되는 ENA 일요 예능, 내 아이의 사생활, 이하, 내생활, 24회에서는 동생 1호를 돌보는 도도남매 연우와 하영이의 이야기가 펼쳐진다. 이날 연우와 하영이의 집에는 29개월 1호가 찾아온다. 1호는 팔로워만 무려 67만 명에 달하고 누적 영상 조회수만 1억 뷰에 달하는 SNS 스타. 애니메이션 캐릭터같이 사랑스러운 1호의 등장에 연우와 하영이도 첫 만남부터 귀여워 어쩔 줄 몰라 한다. 특히 하영이는 방송 최초로 1호를 자신의 방에 초대한다. 이를 보며 도경완은 저기는 사실 나도 허락받고 들어가는 곳이라며 놀라워한다. 이곳에서 하영이는 1호와 메이크업 놀이, 네일아트 놀이 등을 하며 연우와 놀 때는 볼 수 없었던 자매 모멘트를 보여준다. 그런가 하면 연우는 쌀밥을 좋아한다는 1호를 위해 인생 처음으로 밥짓기에 도전한다. 그러나 밥솥을 켜는 것부터 연우에겐 난관이었는데 최근 코딩 발명 아이디어 및 에세이 경진대회에서 금상을 타며 화제가 된 똑연우가 밥솥 앞에서 헤매는 모습에 장윤정이 연우야 너 금상이라고 를 애타게 외쳤다는 후문. 과연 연우가 무사히 밥을 지을 수 있을지 호기심이 더해진다. 아이들은 1호를 돌보며 밥 먹이기, 기저귀 갈기, 낮잠 재우기 등 보통의 엄마, 아빠가 하는 육아의 모든 과정을 경험한다. 이에 스튜디오 안 모두가 셋째 가져도 되겠다 고 말하기도. 특히 1호를 재우는 아이들의 모습이 과거 장윤정 도경완 부부가 도도남매에게 해주던 모습과 똑 닮아 두 사람을 울컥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한편 내 아이의 사생활은 8일 오후 6시 50분 방송된다.